이 차량은 2009의 10각자 봉고3 1.2톤 냉동입니다. 이 차량은 현재 저 몽골 친구들이 관심을 보여가지고, 이분들이 몽골 분들이에요. 그죠? 몽골 분들이 이렇게 관심을 보여가지고 지금 차량을 보고 있는 거고요. 계속 도망가네. 도망가지 마요. <laughs> 착하게 생겼죠? 몽골은 우리의 선조격입니다. 저분들에게 잘해야 돼요. 자, 지금서부터 2009의 10각자 봉고3 1.2톤 냉동, 저랑 같이 차량을 한번 볼게요. 범퍼 미세하게 스크래치가 좀 있고요. 여기저기 잔잔하게 스크래치가 좀 있습니다. 뭐 이런 데도 있고요. 여기는 본체에 이탈해가지고 이렇게 휘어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게 왜 안 들어가냐? 이 안에 브라켓 있는 부분이 쇠가 튀어나와가지고 더 이상 들어가지 않는 상태입니다. 자, 괜찮아요. 전면부 본네트 깔끔하고요. 여러 가지 곤충들의 사체가 좀 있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상태는 굉장히 좋다, 그렇게 볼 수 있고요. 전면부 유리 깔끔하죠? 얘 뭐냐? 잠자리. 아이고, 잠자리가 또 한 마리. 잠깐만요. 아이, 목이 없어졌네. 목이 없어졌어, 잠자리가. 아이고, 참. 자, 자연으로 가라. 자, 자연으로 보내줄게요. 전면부 유리 깔끔하고요. 어디 뭐 파손되거나 어디 깨진 부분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네요. 자, 운전석 굉장히 깔끔하죠? 좋습니다. 2010년이다 보니까 막 너무 험한 그런 거보다는 어느 정도 차주분께서 관리를 하면서 타셨다, 그렇게 느껴지는 컨디션이네요. 차주분이 관리를 잘 하신 거예요. 자, 이렇게 있고, 여기 뭐 명함이 또 있는 거 볼 수가 있고, 전체적으로 부식이 아예 없죠? 타이어룸 쪽에 부식이 없는 거 봐서는 어떤 <clears throat> 험난하고 아주 몹쓸 일을 하지는 않았다, 이 차량이. 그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지금 험난하고 몹쓸 일을 <laughs> 많이 한 차량들은, 아우, 왜 표현이 이러지? 여기가 다 썩어 들어가요. 여기 다 썩어 들어가고 없습니다. 이런 데가 함몰돼 가지고. 하지만 이 차량 컨디션은 굉장히 좋다, 그렇게 보여지고요. 자, 이게 제가 말씀드린 높은 박스예요. 주먹 하나가 더 들어가죠? 보통 로우 박스는 주먹 하나 정도가 들어간다고 보면 되고요. 이렇게 하이 박스는 주먹이 2개 이상 들어갑니다. 그래서 얘는 높은 top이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저희는 high top이라고 표현을 하죠. 여기 원래 바람막이 에어 댐이 하나 있어야 되는데 에어 댐은 없는 상태고요. 뒤에 적재함이 이거는 냉동이죠. 컴포가 달려있기 때문에 기아 오리지널 냉동차인 걸 알 수가 있고요. 주소는 뭐 여기 망길동에서 만드네요. 자, 전체적으로 냉동 캐빈도 굉장히 깔끔해요. 냉동 박스도 캐빈이라기보다는 박스라는 표현을 잘 쓰죠. 냉동 박스도 굉장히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한번 열어서 보통 한여름에 이거 열면요, 냄새가 엄청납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팁을 드릴게요. 이 차량들은 주로 이렇게 딱 딱 대죠. 쾅 하면은 여기가 많이 이렇게, 혹은 이런 데가 이렇게 많이 부서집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문이 부딪히니까. 한여름에 냄새가 굉장히 심한 차들이 많이 있어요. 이 차도 냄새가 심하기 때문에 제가 굳이 탑승은 안 하려고 하지만 난 프로니까. 자, 아우, 냄새. 어우, 잠시만요. 어우, 야, 이거는 그냥 타면. 어우, 냄새가. 자, 일단 탑승은 일단 했고요. 어우, 이게 무슨 냄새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무슨 깻잎 썩은 내? 무슨 깻잎 썩은 내 같은 게 굉장히 진동을 하고요. 어우, 냄새가. 어우. 자, 컴프레셔 있죠? 하나, 둘, 날개가 두 개인 거는 팬주익이라고 적혀있고요. 날개가 두 개인 거는 냉동이죠. 그리고 저 날개가 가운데 하나 크게 있는 거는 그거는 냉장입니다. 냉장이랑 냉동차는 확연히 구분이 되니까요. 냉장은 날개가 큰 거 하나, 그 다음에 냉동은 이렇게 날개가 작은 게 두 개 이렇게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안에 거미가 지금 현재 서식 중이고요. 거미가 이 안에서 살면 뭘 먹고 사는 거지 얘네들은 도대체? 여기도 한 마리 있고요. 여기도 한 마리 있네요. 저 거미는 냅둘게요. 저기도 있네요. 거미가. 거미천국이네 그냥. 거미천국이고요. 전체적인 실내 격벽이라 그러거든요. 이런 것들 상태 굉장히 좋아요. 전체적으로 좋은데 냄새가 너무 독해요. 환짝이 있습니다. 냄새 때문에 더 이상 머물 수가 없어. 자, 정확히 냄새를 좀 표현하자면 깻잎? 깻잎이 되게 오래된 느낌? 아주, 아주 한 90년, 100년 정도 묵은 깻잎 냄새. 막 그 정도? 이거 왜 안 닫히지? 잠깐만요. 자, 이렇게 안 닫힐 땐 또 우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도구를 이용해야 됩니다. 발을 이용해서 문을 닫아주고요. 여러분 90년 묵은 저 깻잎 냄새 맡아보셨어요? 못 맡아봤죠? 저도 못 맡아봤어요. 그냥 추측만 할 뿐입니다. <laughs> 그런 냄새일 것이다. 추측을 해보는 거예요. 자, 하부. 약간 좀 좋지 않아요? 자, 하부 상태 보면 약간 좋지가 않습니다. 부식이 좀 이렇게 있고, 물론 적재량의 어떤 하중에는 문제가 없겠지만 그래도 딱 봤을 때 부식이 군데군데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좋진 않아요. 이런 거는 사실 좋지 않은 상태입니다. 좋지 않고요. 아주 좋지 않다, 적당히 좋지 않다, 매우 좋지 않다인데 이런 거는 그냥 적당히 좋지 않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냉동인데 왜 이렇게 다, 이 위에는 괜찮아요. 위에는 안 보는데 주로 여기를 보는데 다 이렇게 부식이 나가지고 터져 있는 걸 볼 수가 있네요. 아, 여기서 다 터져 있네요.
예상보다 좋지는 않다. 그렇게 볼 수가 있네요. 얘는 물 빠지는 배수로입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거를 이제 내리거나 이걸 잠그거나 풀면은 이 안에서 냉동하다가 나오는 물들, 청소하는 물들이 이쪽 밑으로 빠지는 거예요. 뒤에 라이트 뭐 다 달려 있고요. 정상적입니다. 적재량은 0.2톤인데도 불구하고 900kg밖에 안 되죠. 이 탄무게가 있기 때문이에요. 탄무게가 많이 차지한다. 그렇게 볼 수가 있어요. 여기도 밑에 부식 상태가 A급은 아니네요. A급은 아니고, 지금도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붑니다. 지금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부는데 숨이 잘 되겠죠? 마이크를 샀기 때문에 아마 이 바람 소리가 어저께 영상처럼 그렇게 들어가진 않을 거예요. 자, 역시 돈이 좋아요. 물론 예전에 쓰던 거긴 한데 그래도 좋습니다. 공구함이 들어있고요. 타이어 상태 굉장히 좋고요. 0.2톤은 요 스페어타가 이 정도에 달려 있어요. 자, 조수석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전체적으로 큰 외판이 없네요. 굳이 따지자면 얘 정도? 이걸 제외하고는 전체적으로 상태가 너무 좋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문짝. 어우, 여기 큰일 날 뻔했어요. 흉기. 그래서 여러분들이 추천한 장갑을 낀 게 정말 잘한 일이에요. 이렇게 면도기가 있는 걸 볼 수 있고요. 장갑이 없다면 저런 흉기에 제 손이 노출됐기 때문에 굉장히 큰 위험에 초래할 수가 있습니다. 위험에 사로잡힐 수도 있고요. 어? 뭔 소리지? 어? 어? 이거 어디서 돈 소리가 나는데? 잠깐만요. 뭐지 이거? 여러분 돈 소리가 나죠? 돈 소리가 어디서 나? 이거 돈 소리인데? 희한하네. 자, 뒤에 삼각대가 들어있고요. 먼지가 너무 많다. 자, 음료수 들어있는 게 있고. 자, 여기에 제 생각인데 돈이 들어있어요, 지금. 그죠? 돈이 어디 들어있는데, 이게 이걸 만약에 분리해서 빼낼 수 있다면, 지금 여기, 지금 이 안에 숨어있는 동전을 빼낼 수가 있는 거죠. 어디 있는데, 저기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얘는 그냥 아깝다. 아, 너무 아깝다. 그죠? 얘만 분리할 수 있다면 동전이 한두 개 들은 거 아닌 것 같은데. 아깝다. 자, 탑승을 해가지고 이것저것 상태를 좀 보도록 할게요. 밑에 하단부 부식 전혀 없죠? 굉장히 깔끔하고요. 정말 좋은 차예요. 이렇게 살짝 부식, 애기 부식이 좀 있긴 하지만 이런 거는 가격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얘도 마찬가지고요. 살짝이니까. 탑승을 해가지고요. 이것저것 기능을 좀 맛볼게요. 자, 봉고3 1.2톤이라고 적혀 있고요. 크게 적혀 있습니다. 자, 연식 한번 보죠. 2009라고 적혀 있고요. AK라고 적혀 있죠. AK439154. AK439154의 AK의 A가 2010년을 의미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차량 2009에 10년형 차량이구나. 2009에 2010각자 차량이다. 뭐 그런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방금 전에 반말한 거 아닙니다. 또 오해하실까봐. 항상 연행과 행동에 조심스러워지더라고요. 자, 탑승을 해서 이것저것 기능을 눌러보도록 할게요.
자, 기아 중립으로 해놓고 주행거리 28만 6,890km, 28만 6,890km 돌파 중이고요. 여긴 접이식 미러, 이거 접이식 미러입니다. 좋아요. 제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접이식 미러 옵션이 장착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냉동기, 이거 전화 한번 올려볼게요. 전화 키면은 냉동기 비늘 한번 뜯어볼게요. 냉동기가 있죠? 냉동기가 이렇게 배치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런 차 사고 싶어요, 봉고3. <laughs> 근데 저거 물건 주문 오신 분 거예요. 아, 저런 거 사고 싶다. 아, 이 돈 너무 많이 들어있어. 이거 너무 아깝다. 아, 이거 돈 너무 많이 들어있어. 아, 계속 미련이 나, 너무 미련이 남아 계속. 아, 자, 냉동기 이렇게 작동을 하는 거고요. 굉장히 지금 새 거죠. 왜냐면 비닐로 제가 지금 제거했기 때문에 액정이 굉장히 새 거예요. 여기 오디오 덱 들어가는 카세트 테이프가 있고요. 컨트롤 해주는 냉동 컨트롤 박스가 들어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간단합니다. 여기는 에어컨 종류, 히터 종류, 컨트롤 장치가 들어있고요. 이거 뒤에 안전장치, 뭐야? 후진시 안전보조장치 확인 후 바랍니다. 아마 뒤에가 탑이라 뒤가 시야가 없기 때문에 이 장치를 이용해 가지고 뒤에 어떤 적재물이 생기면 삐삐삐삐 소리로 알려주는 그런 기능을 하는 룸미러 같아요. 자, 구입 당시에 탈착하지 않은 선 바이저 비닐이 그대로 있고요. 비상금이 없네요, 이런데. 비상금 없고요. 자, 크락션 한번 울려볼까요? 소리 굉장히 크죠? 그쵸. 이런 화물차들도 대부분 크락션이 큽니다. 왜냐? 여러 주변에 장애물에 의해 가지고 파손당할 수 있기 때문에, 그다음 배달용으로 많이 하기 때문에 크락션이 굉장히 이렇게 큰 수준으로 올려줘야 돼요. 아유, 귀 아파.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워셔액. 아, 잠깐만. 아, 그쵸. 우리는 이 기능을 저도 이거 얼마 전에 알았어요. 아, 수출을 그렇게 오래 했는데도 불구하고 와이퍼 브러쉬에서 워셔액이 나온다는 거를 이번에 알았습니다. 와, 놀라워요. 이거 작동해볼 때가 잠깐만. 다 됐네, 워셔액이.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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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죠? 여러분. 이게 바로 저희 능력입니다. 멈춰 세 번 만에 와이퍼가 멈추는 이 기적. 자, 이쯤에서 마무리를 들어가야겠죠. 정말 좋은 차네요. 시즌이 끝났어요. 막물이지 않을까. 더 이상 이제 봉고3 냉동차는 매집이 불가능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일단 살짝 드네요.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2009에 10각자 봉고3 1.2톤 냉동 차량이고요. 박스는 하이박스입니다. 이런 차가 있으면 저에게 연락주세요. 저는 중고차 수출박준규입니다.